맨발 걷기 하고 있습니다. 한 분 들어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삼문동 공설운동장에서 맨발 걷기를 합니다. 들어오시는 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하면서 맨발 걷기 해볼까 싶어서 라이브를 그냥 틀어봤습니다. 밀양 삼문동 공설운동장입니다. 맨발 걷기 하고 있어요. 몇 분 들어오실지 몰라도 한번 틀어봤습니다. 맨발 걷기. 맨발 걷기 라이브입니다. 별거 다 하죠. 그 채팅창에 들어오시면 같이 이야기도 하고 그럴까 싶어서 들어봤는데 잘 들립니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유튜브를 틀었습니다. 맨발 걷기 하고 있습니다. 저의 맨발입니다. 맨발. 맨발 걷기 하고 있습니다.
접지, 사람, 땅을 밟아야 된다. 땅을 밟아야 됩니다. 맨발 걷기 하고 있습니다. 8분 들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밀양 삼문동 공사운동장입니다. 뭐 그냥 걷는 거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도 하고 그러려고 들어갔어요. 또 틀어보니까 많이 들어오시네요. 18분 들어오셨습니다. 연말입니다. 연말. 예, 라디오 방송하듯이 그냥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연말인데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어제가 크리스마스였는데 오늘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고요. 26일입니다. 26일. 오늘은 12월 26일입니다. 맨발 걷기 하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발 벗어놓고 걷고 있습니다. 조금만 걸어도 좀 심하게 발에 땀이 나고 그런데 신발 신으면, 근데 맨발로 걸으니까 오히려 시원하고 좋네요. 바람이 살살 통하는 게 좋습니다. 바람이 잘 통합니다. 18분 들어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맨발 걷기 하고 있어요. 얼굴 한번 보여드릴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맨발 걷기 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운동장. 한 바퀴 돌았습니다. 예, 운동장 한 바퀴 돌았습니다. 한 바퀴 돌고 이제 두 바퀴째 들어갑니다. 한 바퀴 도니까 한 5분 정도 되네요. 예. 5분 됐습니다. 5분. 맨발 걷기 한 바퀴 도니까 5분 되네요. 5분 됩니다. 5분. 17분 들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머리도 좀 지끈지끈 아프고 해서 발에 자극을 주면 좀 시원하고 좋겠다 싶어가지고 한번 걷고 있습니다. 도서관에서 책이나 읽을까 하다가 책 읽는 것보다 일단 오늘은 좀 걷자 싶어서 걷고 있습니다.
네, 걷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한 아주머니 한 세 분인가 맨발 걸으시네요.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맨발 걸으시네요. 맨발. 여기저기 벗은 신발들이 보이네요. 벗은 신발들이 보입니다. 건강을 위해서 걷습니다. 발에 따끔따끔한 게 자극이 좋습니다. 자극이 좋아요. 발바닥이 자극을 주는 건 발바닥 지압에 좋습니다. 야, 저기 한 분이 또 책을 또 멋지게 읽고 계시네. 책 읽고 계신 분이 한 분 계시네요. 에이, 무슨 책인지 몰라도 책을 읽고 계신 분이 계십니다. 학생인지 회사원인지 모르겠네. 예. 발 천천히 걸어볼까요? 걷기. 좋아요 네 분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건 뭐 저작권도 뭐도 없죠. 음악도 안 들었으니까 그냥 제가 하는 거니까. 채팅창에 아무도 안 들으시네. 그래도 좋아요는 네 분 눌러주셨는데. 여기는 밀양시 삼문동 공설운동장입니다. 옆에 청구아파트가 보입니다. 청구아파트. 청구아파트가 한 분 보고 계십니다. 소나무 숲이 참 좋아요. 여기 밀양 분들은 다 아시는 곳이죠. 제가 지금 어디를 걷고 있는지 밀양 사람들은 다 알 겁니다. 밀양 사람들은 다 알 겁니다. 밀양 사람 여기를 모른다 그러면 진짜 간첩이죠. 네, 진짜 간첩일 겁니다. 이북에서 온 사람 아니고 온 사람 여기를 모를 겁니다.
낙엽도 뭐 거의 다 떨어지고, 낙엽이 다 떨어졌어요. 이제 진짜 겨울입니다. 겨울. 가을이 아니라 지금 겨울이죠. 여기 보면 앙상한 가지가 보입니다. 예. 앙상한 가지가 보이네요. 제 목소리 들립니까? 예. 맨발 걷기 두 바퀴 돌았습니다. 그러니까 대충 이게 한 바퀴를 도니까 5분이네, 5분. 예. 지금 이제 10분 좀 넘어가고 있습니다. 10분 넘어가고 있습니다. 마스크를 끼니까 좀 헐떡거린 것 같아요. 마스크 벗어보겠습니다. 마스크 벗어보겠습니다. 네 분 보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나옵니까? 6분 보네요. 여기 맨발 걷기 하는 사람들 위한 세족장, 예, 발 씻는 곳. 예. 세족장 하지 말고 그냥 발 씻는 곳 그러면 될걸. 꼭 한자말을 써가지고 세족장, 예. 발 씻는 곳. 아파트가 보기 좋네요. 여기 계신 아파트 주민들은 의외로 잘 안 나오시겠죠? 원래 가까우면 잘 안 나오잖아요. 네 분 보고 계시네요. 마스크는 벗었고 모자는 한번 써볼까요? 저는 네, 한 분 들어오셨어요. 한 분. 한 분 보고 계십니다.
어제 모임 사람들 좀 있더라.
제 휴대폰에서 나온 소리가 다른 휴대폰인가? 제 휴대폰에서 나온 소리가 아니었어요. <laughs> 혹시나 제 휴대폰에서 나온 소리인가 했더니 그렇지 않네요. 두 바퀴 돌았는데 한 세 바퀴만 돌고 가야 되겠어요. 이렇게 들어오신 분들도 보니까 이제 재미없는지 나가셨네. <laughs> 그래도 네 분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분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따끔따끔따끔하네. 그래, 못해도 세 바퀴 돌아야지. 아, 발이 따갑네요, 좀. 예, 큰 돌이 박혔네. 따끔하네요. 예. 발이 다 그렇게 돌이 생겼네. 하지만 한 바퀴만 돌아야 되겠습니다. 발이 너무 아프네요. 발이 얼어서 그런가? 다른 분도 지금 맨발로 걷는 분이 여기도 한 세네 분 보이는데 따끔따끔따끔 거리네요. 세 바퀴 돌아야지. 세 바퀴 돌면은 15분에서 20분? 하늘이 파랗고 좋습니다. 여기는 삼문동 소나무 숲입니다. 송림이라 송림. 예. 삼문동 송림. 솔밭. 저는 계속 책 읽고 있고. <laughs> 일단 체질이 다르니까, 예. 뭐가 좋은지 몰라도 그래도 발이 따끔따끔한 게 느껴진다는 건 말초신경이 자극된다는 소리니까 그 짜릿짜릿한 느낌이 좋습니다. 다른 분들도 지금 몇 분 맨발 걷기 하고 있습니다. 네 분 들어오셨습니다. 머리도 아프고 하니까 걸어 다니면 두통도 괜찮아지지 않을까 싶어서 왔는데 이렇게 지내십니까?
오늘은 12월 26일입니다. 내일은 27일 금요일이고요. 올해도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은 2025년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제 생일도 지나고 크리스마스도 끝나고 이제 연말입니다. 연말. 여기가 좀 그나마 좀 걷기가 여기가 좀 부드럽고 좋네요. 여기 좀 보들보들하네. 여기가 좀 자극이 좀 괜찮아요. 네, 발목도 바들바들하네. 좀 걸을 때. 네, 발목도 잘 걷는 것 같아요. 여기가 좀 더 있는 것 괜찮아요. 네, 부드러운 흙이 좋습니다. 모래 위도 기분 좋네요. 네, 귀신 밟기 하듯이 밟아봐야 되겠네요. 발이 잘 오고. 지하, 지하. 발이 자극 주기. 손을 좀 끌어모아가지고 밟을까? 요 기분 좋네요. 손을 좀 끌어모아가지고 밟아봐야 되겠습니다. 해가지고. 요거 기분 좋네요. 끌어모아서 발을 요거 꼭꼭꼭 밟아도 좋습니다. 요거 기분 괜찮네요. 그냥 걷는 것도 좋지만, 손 모아서 이렇게 밟아, 자극 주는 것도 괜찮네요. 밟아서, 밟았어. 아, 좀 시원해진 것 같다. 두 분 보기 있으면 반갑습니다. 발로 밟고, 밟아서, 밟아서. 네. 건강에 좋은 맨발 걷기 하고 있습니다. 하늘이 파랗고 좋습니다.
18분 걸었네. 그래도 맨발 상태 한 18분, 19분. 이 바지가 좀 내려갔네. 그렇다고 지금 반바지 입을 수는 없고 좀 많이 걷어 올려서 세 분 들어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등학교 때 인터넷 라디오 DJ 했던 생각이 나네요. 인터넷 라디오 DJ를 했었습니다. 인터넷 라디오 DJ를 했던 경험이 있을까요? 큰 데가 있고 부드러운 데가 있어요. 19분 찍고 계십니다. 진짜 아무도 대답이 없나. 아무도 대답이 없어. 아무도 안 들어와. 라이브를 했는데 아무도 안 들어와. 막 딱히 할 말도 없나. 네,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라도 한번 적어주시지. 20분, 네. 20분째 걷고 있습니다. 세 바퀴 돌았습니다. 한 바퀴 더 돌까? 한 30분까지 할까요? 20분 걸었는데 뭐 너무 무리한 건 안 되고, 이게 무리하는 건 좋고, 근데 걸을 수 있으면 걸어야지, 할 수 있으면 해야지. 12시, 15시, 15시 14분, 15시 14분. 20분 걸었네요. 20분. 그래도 아까 전에 한 18분, 16분, 한 15분 걸으니까 발목이 빠지지 하면서 발목에 관절이 좀 풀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발목 관절이 좀 풀렸어요. 포도독 포도독 소리 나는데, 아까 전에 이게 흙밟기를 하니까 좀 발목이 풀렸습니다. 흙밟기 하다가 하늘이 엄청 멋있네요. 구름 멋입니다. 구름이 너무너무 번졌어요. 물감으로 그냥 싹 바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흰색 물감을 싹 발라놓은 것 같아요. 흰색 물감 발라놓은 것 같죠? 색감이 좋습니다. 저 보여드릴게요. 와, 운동장입니다. 운동장. 맨발 걷기 하는 운동장입니다. 여기 태양이 넘어가나요? 저쪽에서 태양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태양이 넘어가고. 맨발 걷기 23분째 하고 있어요. 여기는 삼릉소나무숲입니다.
한국 사람이 한 300, 500. 공포당도 있고, 뭐, 그 와가 사고 사람도 있고.
라이브 방송 듣는데, 예, 좋아요 4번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해 주시고 알림 설정을 안 해놓으면 제가 라이브를 하는지 안 하는지 모릅니다. 알림 설정 안 해놓으신 분들은 아마 다 끝나고 나서 끝난 화면을 보고 계실 수도 있겠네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러면 나올 겁니다. 저랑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저기 태양 주변으로 구름이 번지는 것 같아요. 태양, 해가 지고 있습니다. 해진다.
한번 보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25분째 했네요. 30분까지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예. 30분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 이쪽이 좀 흙이 좀 부드러운 것 같아요. 예. 여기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흙 모아서 밟았던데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아까 한 이쯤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 제가 아까 밟았던데, 예. 흙 모아서 모아서 흙 모다가 모다가 모아서 모아서 그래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세 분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해요. 27분 라이브네요. 뭐 인생은 생방송, 인생은 생방송. 녹화도 안 돼. 녹화를 할 수가 있나? 녹화하면 되죠. 녹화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인생을 녹화하는 게 유튜브라는 생각입니다. 내 인생을 녹화하고 남겨두는 것, 나 인생의 흔적을 남기는 것, 유튜브죠. 이걸로 그래도 아는 지인들도 만나지만 모르는 분들도 같이 연결도 될 수 있고, 아는 사람이든 모르는 사람이든, 모르는 사람도 알게 되면 아는 사람 되는 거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모르는 사람이 아는 사람 되고, 아는 사람도 모르는 사람 될 수 있고, 모르는 사람 되는 게 아니라 모른 척 하는 거죠. 어떻게 다 모든 사람에게 만족할 수 있겠습니까? 좋은 사람도 있고 나쁜 사람도 있고, 그건 남들은 다 좋은데 나에게는 나쁠 수도 있고, 100% 악마도 없고 100% 천사도 없습니다. 사람에겐 다 이면성이 있어요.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좋은 점 보고 살아야죠. 좋은 점을 많이 보세요. 좋은 점. 좋은 점을 많이 봐야 되겠습니다. 30분짜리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발 씻겠습니다. 발 씻고 슬슬 갈 준비를 하겠습니다. 잘 걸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